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김남부님, 등록번호 123456, 대상자명 약명 코프시럽 용량 12345 약명 코프시럽 30mg, 투여 경로 용량 20ml,
약명 용량 투여 경로.
투약 카트에서 대상자의 약물이 들어있는 약봉지를 꺼내어 투약 처방, 투약카드 또는 컴퓨터 출력 등과 투약 원칙을 확인한다. 대상자 등록번호, 대상자명, 약명, 용량, 투여 경로, 시간을 확인한다.
10시 15분입니다.
대상자 환자명은 김남부이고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등록번호는 123456, 코프시럽 20ml,
암브록솔.
암브록솔 30ml로
투여 경로.
투약하겠습니다.
투여 경로, 경구 투약.
투약 경로는 경구 투약입니다.
투여 시간 10시 15분.
투여 시간은 10시 15분입니다.
대상자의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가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트레이, 투약카드, 물컵, 물, 알약이 들어있는 약봉지, 코프시럽병, 약컵, 종이타올.
김남부입니다. 약물 투여 목적과 적용 및 아니요, 그냥 그거 말해줘.
이 약물은
이
이 약물은 기침과 객담을 완화하기 위해 투여하는 약물입니다.
그대로.
복용 후 졸음이나 어지럼증 궁금하신 것이 있나요? 흡인은 기도로 약물이 넘어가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똑같아. 하나.
곤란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물을 한 모금
똑같은.
투약 카드.
휴지.
알약.
약은 알약부터 하나씩
떨어졌네.
하나씩 복용하고 그 뒤에 물약을 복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먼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담당 학생간호사 성인모입니다.
대상자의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를 확인한다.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김남부요.
네, 등록번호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남부님 맞으시네요.
약물 투약 목적과 작용 및 유의사항을 설명한 다음 약물에 대한 의문사항이 있으면 질문하도록 한다.
오늘 이제 경구 투약을 할 건데 그 이유는 이제 객담을 제거하고 기침을 완화시키기 위해 약물을 투여할 것인데요. 투여 후에 졸음이나 어지럼증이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실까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앉거나 파울러 자세를 취하도록 한 후 앉는 것이 금기라면 옆으로 누운 자세를 취하도록 한다.
앉는 것이 금기인 경우, 금기가 아닌 경우에는 반자의 자세를 취해주세요.
구두 삼키는 동안 약이나
삼키는 동안 약이나 물이 기도로 넘어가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앉아 있어 주세요.
휴지는 나중에 드리고요. 마른 입안으로 삼킴 곤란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침을 삼켜보거나 물을 한 모금 마셔보도록 한다. 구두 삼키시는데 곤란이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삼키시는데 삼킴 곤란이 있는지 확인하려고 물을 한 모금 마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약은 알약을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물약을 드시면 됩니다.
약물을 다 삼킬 때까지 대상자 옆에 있으면서 약물 복용 여부를 확인하기가 어려우면 대상자에게 말을 시켜보거나 입을 벌려보도록 한다.
아니, 먹을 거예요?
빈속인데 먹어도 되나?
비타민이. 나도 빈속이야. 그냥 바로.
누군지 저한테 주시면.
나레이션을 해줘 보니까 책을 본인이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읽어줘야지 순서대로. 그래야 읽는 사람도 한 번 더 절차를 외우게 되는 거죠. 읽음으로써.
눈높이에서
저기다.
20ml.
하는 척만 하고 저기에다가 그냥 저거 컵이 더러워서 일회용 컵에다가 그냥 바로 하면 된다고.
여기다가.
네네네.
조금만.
준비한다.
<laughs>
안녕하세요. 학생 건강간호사 권진혁입니다.
다 드셨으면 다 드셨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을 한번 벌려주시겠어요?
아,
네, 다 드셨네요. 네. 이제 편안한 자세로 있어 주시면 되는데 연하곤란이 심한 경우에는 이제 30분 동안 앉아 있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객담 제거를 위한 약. 기침을 완화시켜주는 약을 투여할 예정입니다. 어지러움증과 졸음이 올 수 있습니다.
정리 먼저 하고
궁금하신
다 마셔버려.
너무
약을 이 약물은 가래랑 기침을 완화시키기 위한 약입니다.
일반 쓰레기.
복용 후 있을 수 있습니다.
일반 쓰레기에다 버리면 돼요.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정리하고 손위생 하시면 됩니다.
삼키는 동안 약이나 목이 이쪽으로 넘어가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앉아주실 거예요. 삼키는 곤란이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물 뚜껑도 뒤집어 놔야 되겠지? 습관처럼.
약은 알약부터
약은 알약을 한 알씩 드시는
알약을 먼저 드시고
네.
알약
준비하기 전에 확인해야 되겠지, 아까?
아니, 들어있어가지고.
위에 올려.
아, 그냥 올려.
올려놔. 저것도 버려야 되잖아요. 큰 종이컵도 버려야 되잖아요.
안 찍어, 안 찍어.
그냥 위에 올려. 버리는 신경
아, 손위생 마지막.
트레이.
편안한 자세로.